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제 모니터, 모니터인데 이게 굉장히 커요. 커가지고 어, 일단 오래 기다렸는데 드디어 배송이 왔습니다. 이게 배송이 왔는데 태국에서는 이런 제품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 전에 델 제품을 한번 구하려고 했는데 그 제품이 재고가 없어 가지고 <laughs> 어, 살 수가 없고, 또 재고가 있는 줄 알고 주문을 하면은 알아서 다 캔슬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돈이 있어도 <laughs> 물건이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일반 사람들이 잘 구매하지 않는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어, 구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배송은 그냥 따로 포장 없이 그냥 비닐에 싸가지고 이렇게 왔네요. 뭔가 잡다한 게 뭔가 많이 들었는데 하나씩 살펴보고, 어, 이 케이블이 <clears throat> 아, 이건 케이블이 맞네. 이게 디스플레이 포트, 디스플레이 포트 케이블이고, 이거는 이제 썬더볼트 쓰리 유에스비 C 포트랑 똑같이 생긴 썬더볼트 케이블이네요. 썬더볼트 케이블이고, 이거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세 개고, 이거는 유에스비, 유에스비 케이블이랑 유에스비 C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파워 케이블, 파워 케이블인데, 어, <laughs> 겁나 웃긴 건 <laughs> 이런 케이블 처음 봤네. 이, 이 파워 케이블인데 이게 앞에 이게 핫이랑 여기 뉴트럴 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그라운드, 이게 뭐야, 접지선을 따로 이렇게 빼놨어요. 이게 정말 웃기게 <laughs> 정말 웃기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렇게 된 거는 처음 봤어요. 근데 뒤에는 일반 컴퓨터용 거기 컴퓨터용 그 단자죠. 매뉴얼이 있고, 여기는 이제 컬러, 컬러 차트를 이제 측정한, 공장에서 측정한 값들을 이렇게 쭉 다 적어 놨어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이게 사실이 맞는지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 매뉴얼, 일반 매뉴얼이 들어있고, 영어랑, 아, 한국어 있네. 한국어 있어. 한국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주 간단한 매뉴얼, 매뉴얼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매뉴얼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스탠드. 오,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무게만 아, 엄청나게 아깝네. 이게 스탠드가 여기 들어있어요. 스탠드. 스탠드 말고는 이건 그냥 스탠드 조합이고, 자, 이제 이 스티로폴, 보호용 스티로폴을 빼가지고 옆에 놓고, 어, 모니터 본체가 여기 있습니다. 모니터 본체가 있어요. 음, 모니터 본체가 있는데 뒤에 스탠드를 달기 위해서는 이거 모니터 통째로 일단 빼내야지 될 것 같은데. 오, 더럽게 무겁네. 일단 스티로폴 위에 얹어놓고 얘가 지금 필요해. 박스 놔두고 얘를 여기다가 안전하게 끼워서 스탠드 먼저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를 좀 까야지 돼요. 지금 얘가 반대로 돼 있으니까, 우와, 스탠드가 여기 있습니다. 스탠드는 이렇게 돼 있고, 뭐 간단하게 끼우는 방식으로 돼 있겠죠. 이게 뭐 별거 있을 리가 없으니까는 그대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 스탠드 뒤에 먼지가 푹 쌓였네 이거. 아 참. 이렇게 끼워 가지고 클릭 하면은 스탠드가 장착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 스탠드 채로 뜬 다음에 스티로폼 버리고, 어, 어, 어 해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삼십이 인치 어, 사케이 모니터고, 어, Adobe RGB 백 퍼센트, 그리고 디씨아이 피쓰리가 이제 구십팔 퍼센트 나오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 calibration 지원하면서 이제 십 비트, 십 비트까지 되는 거, 그 모니터 중에서는 거의 어, 지금 여기에서 구입할 수 있는, 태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모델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모델을 샀습니다. 다른 건 없어요. 무게는, 어, 성인이, 성인이 혼자서, 아, 들기에 무리는 없지만은 깨질까봐 상당히 무거워요. 상당히 상당히 무겁고, 어, 설치는 이렇게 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 자, 앞에를 뜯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은 그냥 대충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포장이 잘 돼 있는 게 아니고 광고 아직 여기 뭐야 데드 픽셀이나 지금 hot pixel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 뜯지 말고 좀 기다려 봐야 되겠어요. 테스트를 해보고 얘를 뜯어야지 다시 여기서는 재포장 해가지고 다시 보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델의 이제 삼이일육 큐라고 있죠. 그 Q 모델이, 어, 그 모델을 여기서 태국에서 제가 구할 수 없어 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그나마 Adobe 알지비를 지원을 하고, 어, 거기 하드웨어 calibration 그리고 사케이 삼십이 인치 사이즈에, 어, 부합하는 거의 유일한 그런 카메라이기 때문에, 아, 그런 <laughs> 카메라가 그런 모니터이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했어요.
어, 스펙상으로는 그렇게 말들을 하는데 이 스펙이 실제로 맞는지 그거를 테스트 해 가지고 측정을 해보지 않으면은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죠. 어, 그런 기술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음 시간에 다시 쭉 다 체크를 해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뭐 가장 뭐 디자인적으로는 그냥 무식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옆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이 정도 두께, 어, 원래 이런 종류의 모니터들이 얇은 모니터가 아예 없어요. 굉장히 두꺼운, 여기서부터 이거는 종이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laughs> 뒤에, 어, 그 뭐야 보드가 안에 들어가 있는지 이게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게도 상당하고, 어, 베젤 두께는 생각보다 요즘 나온 거라서 그 다른 어떤 동급의 다른 것보다는 베젤 두께가 굉장히 얇아요. 어, 얇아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한 칠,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얘는 이제 모델명이 프로아트, 어, 삼이구 C입니다. C. C는 이제 그 생산 뭐 연도인지 아니면은 그냥 뭐 개선한 건지 모르겠는데 뭐 에이비씨 뭐 이렇게 있겠죠. 하여튼 뭐 프로아트 삼이구 모델이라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각도가 여기에서부터 어, 쭉 돌아가요. 쭉 돌아가 가지고 한 여기까지. 어, 제가 봤을 때 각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구십 도, 구십 도 정도 돌아가고, 앞에 여기, 어, 틸팅, 틸팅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됩니다. 여러분 보시는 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한 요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올렸다 내렸다, 여기 이만큼 최고 올린 거, 이, 이거는 이제 최고 낮춘 거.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안에 거기 스프링 장치가 되어 있는지 생각보다 가볍게 올라가고, 어, 가볍게 내려와요. 그리고 이게 피봇이 되나? 잠깐만요. 어, 피봇이 되네. 피봇이 되는데 밑에 걸려요, 이게. <laughs> 잘못, 내가 잘못했나? 여기 걸려, 걸려. 피봇이 되는데 걸린다. 얘를 갖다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피봇 해야 되네. 아, 피봇이 되긴 되는데 좀 걸린다. 이 스탠드고, 스탠드를 한 이 센티미터만 더 올리면은 이거 안 걸리고 올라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디자인 했는지 모르겠네. 한 이 센티미터가 그렇게 아깝나? 여기 걸려, 걸려. 걸려 가지고 얘를 일단 이렇게 든 다음에 돌려 가지고 다시 내려야 된다. 포트는 지금 유에스비 쓰리 단자, 유에스비 쓰리 단자가 쭉 있고, 세, 유에스비 쓰리 단자 세 개가 옆에 있고, 이건 아마 허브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뒷면에, 어, 뒷면에 이제 포트인 같은 경우에는 on off 스위치가 그냥 똑딱이 스위치, 아주 싸구려 같은 똑딱이 스위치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일 번, 이 번, 삼 번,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 있고, 디스플레이 포트, 그리고 나서 얘는 뭐야?
얘는 그냥 서비스용 유에스비 포트 같네요. 여기에서 뭐 안에 거기 펌웨어 업그레이드 할 때 쓴다든지 그런 것 같고, 여기 유에스비-C 아니면은 썬더볼트 쓰리 같네요. 이거는 어, 이게 썬더볼트네. 썬더볼트 쓰리. 썬더볼트 쓰리고 유에스비가 이제 두 개. 얘는 인풋인 같은데 모르겠고, 여기는 이제 헤드폰 삼 점 오 파이 헤드폰 단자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켄싱턴 락이 하나 있고, 어, 뒷면에는 어, 이 스탠드를 이제 제거하고, 제거할 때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누르면은 툭 떨어지겠죠. <laughs> 그 다음에 어, 뒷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예, 화면 높이는 어, 이렇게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베젤 두께는 이 정도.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컨트롤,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어, 버튼이 이거는 좌우, 상하 좌우 이게 네 개고, 뭐 select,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이스틱 같이 움직일 수 있게 하나 달려 있어요. 어, 클릭도 되는 조이스틱이네. 아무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위에 보면은 이 vent hole 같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가짜고 밑에 있는 이것만 이제 vent hole인 것 같아요. 이런 같은 경우에 전기를 많이 먹고 열도 팍팍 나기 때문에 어, 이런 vent hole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먼지가 들어가면은 살짝 청소하기 어려운 그런 느낌이 조금 드네요. 어, 네, 이렇게 아수스에서 나온 삼십이 인치 사 케이 AdobeRGB 모니터인 삼이구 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모델, 여기 그룹 이름은 프로아트고 프로아트 삼이구 씨죠. 어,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구하는 조건이 다 들어있고, 어, 그 중에서 가장 여기 태국에서 가장 저렴한 그런 구입 가능한, 어, 재고가 있는 그런 모니터라 가지고 제가 한번, 어, 구입을 해서 오늘 이렇게 박스를 까봤습니다. 아, 이 모니터가 실제로 AdobeRGB 백 퍼센트가 되는지, 그리고 데드 픽셀은 없는지, 그리고 <laughs> 또, 어, 이게 문제가 없이 그 하드웨어 calibration이라든지 이런 게 잘 되는지, 뭐 개조가 무너진다든지 이런 게 있는지 이런 다음에, 어, 한번 풀 리뷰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